옥탄
구독.
그죠.
걸어.
파이팅.
North east 바라보고 south west로 크게 크게 자리 자리 봐봐. 아, 지금 지금 뛰어봐. 이거 catch 가능? Catch 가능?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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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조심 조심 조심.
어, 나 스위치 됐어?
어.
다시 돌자.
예서봐, 네가 오른쪽 위가 있어라. 내가 왼쪽 가 있을게.
근데 우리 옵차 켜 그냥.
잠시만, 우리 도는 중.
자, 지금 딜, 자 지금 딜러들 나 나 똑바로 봐봐. 지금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얕게 삼, 이, 일.
지금 불 없다? 지금 불 없다.
기다 기다. 바로 앞에 얇게 얇게. 오케이, 빼 빼 빼 빼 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디펜 대기. 카운트 온다. 아직 아직. 지금 온다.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온다, 지금 막아, 막아,
Choke 건너, choke 건너, choke 뛰어 건너.
돌았어.
뛰어서 건너, choke 뛰어서 건너. 뒤에서 디마이 디마이에서 가라 가라 가라. Choke 뛰어 건너.
나이트 좀 켜봐.
Knight 켜, knight 키고, knight 키고. Choke 뛰어서 건너, 뛰어서 건너. 야, 지금 걸어 걸어. Cool 몇 초, cool 몇 초? 더 건너, 더 건너. 지금 south west 깊게 삼, 이, 일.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받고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South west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얘네 지금 heal up 안 된다 이거.
어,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디펜 Ready, 디펜 ready.
디펜 ready, 디펜 ready. Choke 빨리지 마. Potion을 버텨야 돼.
앞에 가서 디펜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안 온다. 조심해. 보는 미리 깔아. 지금 온다.
온다, 온다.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디펜 싸고 뛰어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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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뛰어, 들어와, 뛰어, 들어와. Knight 미리 Knight 켜줘.
Knight랑 보름 깔아.
Knight랑 보름 깔아줘.
야, justice 오 초.
어, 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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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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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이거 come back 빠르게 건너, 건너. 지금 이제 south east, south east 봐봐. South east 삼, 이, 일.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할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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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폴.
Nice.
Nice, nice, nice. 위에, 위에, 위에 healer 큐.
고개 돌렸다, 고개 돌렸다.
어, 살짝 빼, 살짝 빼, 살짝 빼, 살짝 빼, 살짝 빼.
왼쪽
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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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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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큐젠터 빼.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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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큐젠터 빼봐. Hold, hold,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hold, hold. 유지, 유지, 유지.
Justice 십, 십 초.
예서봐, 너 오른쪽 봐라.
어, 오케이.
Stun 있어.
잠깐만 hold, 잠깐만 hold. 여기서 hold.
아, 스카우 났다.
어, 알겠어. 님들 나, 나 따라와, 나 따라와. South west 돌게. 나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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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따라와. 여기서 come back 빠르게.
아, 개 씨발 코라. 돈.
아, 라이라 무기 살았다.
Nice.
디펜 준비.
Hold, hold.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애들이 돌렸다 지금.
음.
오른
마, mana 관리해, mana 관리해, mana 관리해. 얘 justice one engage야. Justice만 똑바로 보면 절대 안 죽음.
예.
지금 온다. 지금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디펜서, 디펜서.
디펜하고 knight 켜, knight 바로 키고 뛰어. Knight 바로 키고 뛰어. 바로 키고 뛰어 들어와봐. 자, 지금 바로 앞에 건너와서 south로 크게 삼, 이, 일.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덮어, 괜찮아, 덮어, 괜찮아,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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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주디 깔아놨어, 어, 걸어와, 걸어, 걸어, 뛰어, 걸어, 뛰어, 들어와, 뛰어, 들어와.
Fake 한번 섞자.
내 지원해줄게.
잠깐, 나 justice 안 썼다.
어어, 지금 justice 있으면 Fake 넣어줘.
잠깐만, 잠깐만.
Hold, hold, Hold.
지금 안 돼.
아, 앞에 디펜 대기, 앞에 디펜 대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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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가능. Fake 가능.
어, fake, fake 넣어줘. 지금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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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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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버텨, 버텨, 버텨.
아 씨.
건너, 건너, 건너. North west, north west, north west 건너봐. 건너봐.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쭉 뛰어. 브로드 더 들어가야 돼. 근데 north로, north로, north로 지금.
지금 fake 줬어.
어, 어, 더, 더, 더 해야 돼. 더, 더, 계속 갈게. 계속 올게. 걷기만 걸어, 걷기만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North east 지금 깊게 쓰리, 투, 원. 내 머리에, 내 머리에, 내 머리에. 디펜 이거 터뜨려야 돼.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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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쭉 건너, 쭉 건너, 쭉 건너, 쭉 건너, 쭉 건너. 뛰어 건너, 뛰어 건너. 건너, 건너. Choke, choke, choke 잠깐 hold, choke 잠깐 hold, choke 잠깐 hold. 조심해. Choke 디펜 한번 봐야 돼. 더, 더 들어갈게, 더 들어갈게. 지금, 지금 디펜.
앞에 바뀌었다. 앞에 바뀌었다.
괜찮아, 와, 와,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진짜 계속 와, 괜찮아, 괜찮아. 다 이겼어, 다 이겼어.
선 오 초, 선 오 초.
야, 야 지금 돌았어 돌았어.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어, south, south, 계속 south. Fake 넣어줘, fake 넣어줘, fake 넣어줘.
Fake 한번 줄게.
선 온.
어, 이제 south 지금 깊게 쓰리, 투, 원. 내 머리 박아, 내 머리에 따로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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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바꿔, 더 와, 더 와, 더, 더 올게, 더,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얘네 유지 안 돼, 더 와, 더 와. 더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쫄지 말고 계속 와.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뒤에 full 지원해줘. 계속 와, 계속 와.
얘네 머리 돌렸어. 머리 돌렸어.
지금 디펜, 지금 디펜, 디펜 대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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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Hold, 더 들어와. 브롤드, 브롤드 밀고 들어가. 사이드로 퍼져 들어가. Choke 조심해, choke 조심해. 지금 디펜 해야 돼. 지금, 지금 디펜, 지금 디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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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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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쭉, 노스로 쭉, 노스로 쭉, 노스로 쭉, 노스로 쭉. 귀잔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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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쭉, 노스로 쭉. 무빙구까지 들어와. 뒤에, 뒤에 계속 들어와. 지원해줄게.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다 이겼어, 다 이겼어. 못 빠져나온 거, 못, 못 빠져나온 거, 큐젠떠, 큐젠떠. 계속, 계속. 못 빠져나온 거.
야 정아 justice fake 없다.
어, 알겠어, 알겠어. 못 빠져나온 거, 큐젠떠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쭉 따라와, 쭉 따라와, 쭉 따라와, 쭉 따라와. 따라와, choke 큐젠떠, low, low 큐젠떠, low 큐젠떠, low 큐젠떠. 뒤에, 뒤에 딜러들 패줘, 딜러 패줘, 딜러, 딜러. 딜러 choke 빨리지 말고 딜러 패, 딜러.
아, 스크린 뭐해? 스크린 튕겼나?
징 찍어줄게. 조심해, 징 찍어줄게, 징 찍어줄게. 앞에, 앞에 못 빠져나온 거, 못 빠져나온 거. 쓰리, 투, 원. 루트바드, 루파 이거 쳐. 루파, 루파, 루파 큐젠떠.
앞에 바뀌었다. 앞에 바뀌었다.
아, 씨발.
어, 앞에 켜, 앞에 켜, 앞에 켜. 피더, 피더, 피더. 미국 컴백, 야, 루, 루, 루파, 루파 마무리. 앞에 그만, 앞에 그만. 이제 앞에 그만, 앞에, 앞에. 오케이, 오케이. 계속 갈게. 이제, 이제 계속 갈게. 이제 계속 갈게. 노스웨스트로 쭉, 노스웨스트로 쭉 지원해줄게, 한번. 오케이, 또 계속 가봐줘. 계속 가봐줘. 얘네 안 되거든, 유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줘, 계속 와줘. 지금 나 봐봐. 내 머리에 지금 쓰리, 투, 원. 내 머리에, 내 머리에, 내 머리에, 내 머리에. Nice. 바꾸 계속 와, 계속 와. North east, north east. Nice. 야, 이거 얘네 끝났어. 다 죽여.
와, nice.
아, 이거 마지막에 아쉽네.
어,
얘네가 인원 빠지고 존나 늘었음, 실력이. 오에.
이수아 계속 따라가. 나, 나 마우스 타고 갈게.
어, 지금 따라가고 있어.
쓰리, 투, 원.
다 캐치해.
나 있다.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그래서 이겼냐?
이겼어요.
네, 이거.
나이스.
대승한 대승, nice.
렐렌 몇 쿨이냐, 이거.
저 아따.
새로.
좋았다.
얘네 잘해, 근데.
어, 근데 이거 뭔가 광신도슨들 뭔가 안 익숙한데.
음.
처음 해봐가지고.
Good.
그거 광신도.